잠깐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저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궁금한 것들을 풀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은 너무나도 어리석고 지혜가 부족합니다. 주님께서 하나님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고 또 주님 말씀 가운데 걸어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시작하는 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의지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질문이 아주 많이 나와 있습니다. <laughs> 많이 나왔죠? 그죠? 저도 이렇게 많이 많이 있을 줄 몰랐는데, 예. 근데 이거 다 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일단 이번에 다 못하면은 또 다음 달에 이어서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최대한 이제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질문한 걸 한 번씩 하나씩 생각해 봅시다. 먼저 첫 번째 질문. 어려운 말씀, 이 말씀 분류를 했습니다. 어려운 말씀에 대한 질문이라고 했는데요. 먼저 요엘서 1장 18절에서부터 20절까지의 마지막 때의 징조에 관한 말씀이 나오는데 잘 이해가 안 됩니다. 18절부터 20절까지 말씀 먼저 잠깐 봅시다. 요엘서 1장입니다. 18절. 생축이 탄식하고 소떼가 민망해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오니 불이 거친 들에 풀을 살랐고 불꽃이 밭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질문 내용이 위 말씀들이 정말 짐승들에 대한 말씀인지 달리 해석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여기 18절에 보면은 생축이 탄식하고 소떼가 민망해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문자 그대로 짐승입니다. 이걸 달리 해석하는 게 아니라 여기 말한 대로 꼴이 없으니까 생축이 탄식하고 소떼가 민망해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20절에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자, 여기서 이제 질문한 내용이 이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요엘서 1장 18절에서 20절에 마지막 때의 징조에 관한 말씀이 나오는데 잘 이해가 안 됩니다. 18절에서 20절까지는 마지막 때의 징조가 아니거든요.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이걸 좀 아셔야 되는데요. 지금 요엘 선지자가 이제 요엘 그 시대에 있는 엄청난 재앙들을 이야기하면서 이제 여호와의 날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중첩예언이라고 하는데요. 중첩예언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 당대나 가까운 시일에 벌어지는 일을 이야기하면서 여호와의 날, 제일 마지막 때에 있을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요엘서 1장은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그 시대에 있었던 엄청난 일을 얘기하면서 이제 여호와의 날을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먼저 2절 봅시다. 1장 2절 보시겠습니다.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거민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열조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전무후무한 일이라는 겁니다. 4절 팥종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늑이 먹고 늑이 남긴 것을 황충이 먹어도다. 그러니까 메뚜기 재앙으로 아주 곡식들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하나님께서 이 땅에다가 재앙을 내려서 땅이 아주 황폐하게 되고 그래서 풀도 없어지고 하니까 이 짐승들도 아주 고통받는 걸 이야기를 하면서 여호와의 날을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15절에 오호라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 이르리로다. 그러니까 구약의 선지자들은 그 당대나 그 가까운 시일에 가까운 때에 있을 재앙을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갑자기 어디 보냐면 제일 마지막 때를 또 동시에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을 이해할 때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구약 이해할 때 여기 이제 선지자가 있다고 봅시다. 선지자 있을 때 선지자는 이제 이 가까운 시대의 사건을 하나님 보여주십니다. 이때 하나님의 어떤 재앙이 올 것을 이제 말씀하시면서 보통 선지자들은 예수님의 초림을 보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재림으로 엄청난 재앙이 올 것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약 읽어보면요, 항상 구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봉우리는 이제 이거 초림 보고 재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대나 가까운 데 얘기를 하면서 초림 얘기하고 재림 이야기 이런 식이거든요. 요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당대나 가까운 때 엄청난 메뚜기 재앙, 그리고 이제 이 땅이 아주 황폐하게 되고 짐승들이 고통받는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갑자기 이쪽으로 넘어가서 이쪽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엘서 1장은 주로 그 당대나 가까운 데서 일을 얘기를 하면서 2장으로 넘어가면은 1장에는 여호와의 날이 온다고 하면서 2장에는 여호와의 날에 구체적인 걸 얘기를 하는데, 이때는 메뚜기 재앙이 될 때는 메뚜기를 넘어서서 막 엄청난 군대가 쳐들어와서 멸망시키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엘서 2장 보시겠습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성산에서 호각을 불어 이 땅 거민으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그러니까 메뚜기 재앙을 얘기하고 땅에 재앙이 와서 식물이 끊어지고 그리고 이제 동물들이 고통받는 걸 얘기를 하면서 이제 7년 환란 속에 벌어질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 읽을 때 여호와의 날 하면은 거의 7년 환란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무슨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구약에 여호와의 날, 여호와의 날이 나오면은 여호와가 하나님의 이름이니까 구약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이름 부르기를 무서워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아도나이라고 바꿔 불렀거든요. 그래서 아도나이가 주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는 여호와가 다 주로 바뀌어 나오죠. 그래서 신약 성경에는 여호와의 날이 주의 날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주의 날 하면은 여호와의 날을 그대로 받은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날, 주의 날, 7년 환란, 야곱의 환란 때 어린 양의 진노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7년 환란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보시면요. 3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빽빽한 구름이 끼인 날이라. 핵이 터지면은 버섯구름이 올라가면서 태양을 덮으니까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 되고 빽빽한 구름이 끼인 날이 됩니다. 암흑천지가 됩니다. 성경에 이런 표현이 많이 나와 있는데 핵이 터지면 이런 일이 정말 벌어지게 됩니다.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 같은 것이 자고 이래로 없었고 이후 세세 없으리로다. 전무후무하다는 겁니다. 3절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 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 후의 땅은 황무한 들 같으니 그들을 피한 자가 없도다. 그 지구가 질투의 불에 삼켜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엘서 1장에서는 메뚜기 재앙을 얘기하고 있는데 2장에는 메뚜기가 아닙니다. 4절에 2장 4절 그 모양은 말 같고 그 달리는 것은 기병 같으며 그들의 산 꼭대기에서 뛰는 소리가 병거 소리와도 같고 불꽃이 초개를 사르는 소리와도 같으며 강한 군사가 항오를 벌이고 싸우는 것 같으니 그 앞에서 만민이 송구하여 하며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도다. 그들이 용사같이 달리며 무사같이 성을 더위 잡고 오르며 각기 자기의 길로 행하되 그 항오를 어기지 아니하며 피차에 부딪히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 길로 행하며 병기를 충돌하고 나아가나 상치 아니하며 성중에 뛰어들어가며 성 위에 달리며 집에 더위 잡고 오르며 도적같이 창으로 들어가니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일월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도다. 그러니까 메뚜기가 이 지구상에 아주 엄청난 재앙 일으키는 걸 얘기를 하면서 여호와의 날, 이 마지막 전쟁 때 이 지구가 완전히 암흑천지가 되고 지구가 질투불에 삼켜지는 걸 얘기를 하면서 마지막 때 무기 모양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9장에 더 자세하게 설명이 되잖아요. 이 마지막 무기는 앞에서 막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고 그래서 인간 3분의 1이 죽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이 마지막 때의 무기는 병거 굴러가는 소리 같을 것이다. 탱크 같은 것은 병거 굴러가는 소리 나죠. 그 다음에 불꽃이 초기에 살아나는 소리, 마른 풀 살아나는 소리는 불 사를 때 슉 소리 나든지 타타 소리 나든지 헬리콥터가 굴러가는 소리하고 비행기 날아가는 소리 비슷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 무기는 사무라이처럼요, 건물을 착착 기어오른다고 되어 있잖아요. 요즘 로봇 병기 같은 게 나오고 있습니다. 건물을 착 기어 올라가잖아요. 이제 그러면서 이 지구에 이제 메뚜기가 오는 게 아니라 전 세계가 달라들어서 이 마지막 전쟁을 치르는 것이 상세하게 설명되고 있는 겁니다. 요엘서 3장 보시겠습니다. 3장 9절. 너희는 열국이 이렇게 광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무사로 다 나와 가까이 나와 올라오게 할지어다. 그래서 마지막 전쟁을 하게 됩니다. 12절. 열국은 동하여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 앉아서 사면의 열국을 다 심판하리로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거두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틀이 가득이 차고 포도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자, 14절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많으며 판결 골짜기에 사람이 많으며 판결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이제 이 마지막 전쟁 때 아마겟돈의 전쟁이 나게 되는데요. 그때 2억 군대 동원된다 그랬죠. 사람이 많으며 판결 골짜기에 사람이 많으며 사람이 새카맣게 몰려서 마지막 전쟁을 하기 때문에 천지가 진동되리로다. 그 뒤에 나와 있죠. 16절에 나와 있죠. 천지가 진동될 것이다. 그래서 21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나 여호와가 시온에 거함이니라. 이스라엘이 그리스도를 배척한 죄로 1900년 이상 피 흘림을 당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회복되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중심으로 해서 열국과 전쟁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때는 인류가 거의 전멸하게 되는 겁니다. 예. 이방인들이 피를 흘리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6장에 피가 얼마나 많이 흘리는지 피가 말 굴레까지 닿아서 서울에서 한 대구 정도까지 그 정도 그 보기로 피가 퍼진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엘서 1장은 7년 혼란 얘기가 아닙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 당대나 가까운 데 있을 일을 예를 들면서 얘기하면서 이런 재앙은 비교가 안 되는 아주 엄청난 재앙이 저 끝에 벌어진다는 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